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프로배구 정규리그가 내일 개막해 육 개월 열전에 들어갑니다. 남자부에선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의 양강구도가 예상되고, 김연경이 없는 여자부는 그야말로 춘추전국 시대입니다. 이대건 기자입니다.
지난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서 맞붙었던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 현대캐피탈은 육 년 만에 우승컵을 들어올리며 구단 사상 처음으로 트레블을 달성했습니다. 이번 시즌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대한항공과 양강구도를 이룰 전망입니다. 현대캐피탈은 재계약에 성공한 레오와 허수봉이 이끄는 공격력이 여전히 막강하고,
We keep your dream alive and uh, keeping in the first rank of this uh, regular season that we will done last years. So this is why I put my team in the, in the first ranking.
대한항공은 이달 말 제대하는 토종 거포 임동혁이 공격력에 힘을 보태면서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밉니다.
Korean Air, porque eu acredito muito, muito, de verdade, em, em cada membro da equipe, em cada atleta que está trabalhando ali o dia a dia com a gente.
현대캐피탈은 베테랑 전광인의 이적 공백 여부가, 대한항공은 주포 정지석의 회복력이 관건입니다.
Fans from the past uh, against them
여기에 케이비손해보험과 오케이저축은행이 삼 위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가 현대캐피탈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은데
여제 김연경이 떠난 여자부는 한마디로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선수들이 주제를 모시고 각자 앞에서
그나마 외국인 선수가 검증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도로공사가 유리한 상황입니다.
We're very lucky to have them support us and also strength because that's what the fans.
교체할 선수들이 저희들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뭐 간간히 또 그냥 적당하게 선수들을 이렇게 바꿔서 대체할 생각입니다.
저희 감독님 뛰어다니시는데 되게 기분이
여기에 지에스칼텍스가 삼 위 경쟁 전망에서 조금 앞서 있지만
그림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여전히 절대 강자는 보이지 않아 올 시즌 여자 배구는 이 강 오 중이란 평가가 나옵니다.
저는 다 봤어요, 영화. 또 이에스가
YTN 이대원입니다.
첫 번째 주제.